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저와 여러분에게 영권이 물권이 만배나 풀어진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할 때 몇 가지 필요한 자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도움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하겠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성령님을 소유하겠다는 의식을 버리십시오. 성령님은 소유할 수 있는 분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오히려 저와 여러분이 나를 온전히 주님께 드립니다. 온전히 주의 것이 올시다 라는 표현이 더 맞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을 죽이고 증인된 삶을 살도록 기도를 드린 다음에 주님 내 기도를 들으심을 감사합니다. 나에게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고백하시면서 내가 받은 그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내가 주님으로 받은 그 생명의 은혜, 환경의 은혜, 내게 베푸신 그 거저 주신 은혜 얼마나 감사합니까? 거기에 감격할 줄 알아야 돼요. 주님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거. 어쩌다가 내가 예수를 믿었는가? 어쩌다가 이 은혜를 받았나? 웬 은혜요? 웬 축복이요? 웬 사랑인가? 그 영적인 비밀은 내가 잘 모르지만은 내가 하늘의 사람이 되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었다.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사람이 되었다. 내 삶이 틀려지죠. 가치관이 변해버렸어요. 여러분, 성경 말씀에 보면은 사도행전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모습들 우리가 많이 보고 있습니다. 한 5번쯤 나오는데 사도행전 8장에도 사마리아의 두 사도에게 안수할 때, 사도행전 9장에 사울에게나 아나니아가 기도할 때, 사도행전 10장에 고넬료 집에서 베드로가 설교할 때, 19장 사도행전 19장 베드로 에베소에서 바울이 설교할 때, 사도행전 이렇게 순종할 때, 5장에 순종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역사들이 일어나고요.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늘의 경이로운 모습들을 경험하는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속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있지요. 하늘의 경험을 다 가진 분들이 한두 번씩은 다 있습니다. 그런 영적인 체험의 종교이기 때문에 성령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들 삶의 가운데 직접 개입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것을 경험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면 믿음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믿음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나고 세상에 눈을 돌리지 않고 죄에 대해 민감하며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고 죄의 힘을 이지 아니하고 죄에 빠져들지 아니하고 신앙의 힘으로 모든 것을 극복하고 살 수 있는 힘이 하늘로부터 임한다는 거예요. 너무 놀랍지요. 동시에 마가복음 16장에 보니까는 이렇게 나와요. 믿는 자들에게는 따르는 표적이 있어요. 믿는 사람들 모두에게 따르는 표적이죠. 일부분만 아니고 믿는 사람에게 따르는 표적이 있는데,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귀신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새 방언을 말하며 새로운 언어, 하늘의 여기서 말하는 방언은 무슨 뭐 지방색이 다른 어떤 지방 방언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을 때 하늘의 언어를 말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주시는 새 방언, 새로운 언어를 주신 거예요. 말하며 믿는 자에게 따르는 표적에 방언이 있음도 성경은 우리에게 증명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성령을 충만히 받으면 우리의 의식구조가 다 바뀌게 돼 있어요. 하늘의 사람으로 바뀌죠. 왜냐하면 죄로 말미암아 범죄했던 인간의 회복하기 때문에 새로 거듭난 영혼은 하늘의 것을 이해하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으며 그것을 통찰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져요. 어디로부터? 성령님으로부터. 그런데 성령님께서 우리의 언어 체계 또 영적인 세계를 이해할 수 있도록 성령의 언어를, 하나님의 성령의 언어를 풀어놓는다는 사실도 잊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방언에 대해서 판단하는 마음이 있으신 분도 있고 소홀히 여기시는 마음이 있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방언에 대해서 귀신의 역사다, 이방 종교에서 나온 것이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의 한 부분이지 역사를 그걸 속속들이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분이 갖고 있는 그 지식도 일부분인 것입니다. 부분적인 것이죠. 그러니 너무 <laughs> 속지 않으시기를 축복하겠어요. 성경을 믿으셔야죠. 성경에 성령께서 주시는 새 방언이 있다는데 왜 안 믿고 그렇게 다 귀신의 소리로 치부하십니까? 역사에서 들려오는 소리만 들으십니까? 나는 성령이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그것은 성경에 이미 다 기록해 놓은 것이에요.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해를 못해서 그렇죠. 성령의 충만함을 입길 바라고요. 성령의 충만하심에 나타나는 현상을 우리가 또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악한 영도 역사하니까요. 악한 귀신도 역사하니까요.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있기를 축복하고요. 그러려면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되고요. 성경을 성령께서 바로 이해시키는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예, 성령 충만함을 입으면 진짜 성령께서 역사하시면요, 성경이 바로 읽혀지고요, 바로 이해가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 입으시고 힘있고 능력 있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이미 그렇게 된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샬롬.